론 킴 뉴욕주 하원의원이 올해 주요 정책으로 소상인 보호에 적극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기금 마련과 세금 감면 등을 통해 비즈니스 환경을 개선하겠다는 계획입니다. KBTV의 보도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뉴욕주가 네일업계와 세탁업 등의 소규모 상권 규제를 강화했습니다. 소상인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 힘써온 론 킴 뉴욕주 하원 의원이 올해에도 소상인 보호를 위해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제가 지금 제일 첫 번째 main focus 하고 싶은 일이 우리 small business community를 더 도움을 될 수 있는 funding하고 policy를 지금 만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론 킴 의원은 2017년 소규모 상업과 일자리 보호를 위한 4가지 구체적 계획을 알렸습니다. 우선 지속가능한 소규모 상업 기금과 현금 보조 프로그램의 마련입니다. 올 한해 5천만 달러의 예산을 투입해 세탁소, 네일살롱, 미용실의 환기시설과 각종 장비들을 업그레이드해 가게 환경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음식점을 보호하는 법안 발의입니다. 소규모 상권을 위한 이른바 크라우드 펀딩, 다수의 시민으로부터 기금을 모금하겠다는 것이 세 번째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규모 상권을 위한 세금 감면 정책입니다. 뉴욕주가 올해부터 일제히 최저임금 인상을 시행함에 따라 소상업을 위해 6억 달러의 세금 감면 정책을 세운 것입니다. 다만 5천만 달러의 예산을 투자하는 소규모 상업 현금 보조는 환기시설이 필요한 네일살롱, 미용실, 세탁소에만 해당됩니다. 세금 감면 정책은 업종과 상관없이 모든 소규모 상업에 해당될 전망입니다. KBTV 김예인입니다.